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시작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그 사건이 뭐였냐면 닫혀있는 성전의 문을 다시 여는 것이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줘요. 히스기야는 지금 문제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아하스는요, 성전의 문을 닫아버렸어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모든 길들을 다 끊어놓은 겁니다. 여러분, 원래 죄라는 게 그래요. 절대 나 혼자 무너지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무너지도록 만드는 것이 죄의 특성이에요. 그런데 성전 문을 닫는데 그 앞전에 뭐를 했어요? 들어가서 성전 기구들을 다 부셔놨어요. 다시는 쓸 수 없도록. 이게 아하스의 악행입니다. 히스기야가 다시 성전의 문을 엽니다. 여러분, 그때 히스기야가 닫혀진 성전의 문을 다시 열었을 때 그 광경을 상상해 보세요. 모든 게 다 무너졌어요. 근데 히스기야가 그 성전에 대해서 명령을 내린 것은 단순하게 성전을 정결하게 하라 이런 수준이 아니고 믿음의 본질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야 된다. 거기에 우리의 생명이 담겨져 있다라고 지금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히스기야 종교 개혁의 출발점이에요. 성경을 보게 되면 신앙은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온전하냐 온전하지 않느냐, 거기 우리 신앙의 생명이 다 달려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너진 인생을 찾아가셨을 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드시 그에게 뭐를 건드리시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건드리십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도 동일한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개혁이라는 것은 제도를 바꾸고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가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게 성경이 말하는 개혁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오늘 닫혀진 성전의 문을 엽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도 똑같은 거예요. 그 마음의 문을 여셔야 돼요. 그래서 그분이 만왕의 왕으로 내 마음 중심에 좌정하게 될 때, 여러분, 그때 우리가 사는 거예요.